상우 씨, 어제 생방송으로 한 수영 경기 봤어요? 너무 멋있었어요.
当然看了，夺冠的那个选手非常厉害，在比赛中独占鳌头。
맞아요. 다른 선수들과는 속도가 비교가 안 되더라고요. 그럼 오늘은 独占鳌头를 배워볼까요? 独占鳌头는 진주 조미의 전전증헌승평책 독점오두 제일명이라는 말에서 나왔습니다. 북강시화에 따르면 당송시대 장원급제한 진사는 궁전 계단에서 부조된 큰 거북이 머리 위에 서서 황제에게 예를 갖춰야 했는데요. 여기에서 独占鳌头라는 말이 유래했습니다.
看来从古至今，想要独占鳌头都不容易。
맞아요. 그럼 함께 발음 연습을 해볼까요? 独占鳌头,独占鳌头.
独占鳌头，独占鳌头。
다음으로 独占鳌头 각 글자의 뜻을 알아볼게요. 独는 혼자, 홀로를 뜻합니다. 占은 점거하다를 뜻합니다. 鳌는 중국 고대 전설 속에 나오는 동물로 바다에서 살며 등에 큰 산을 지고 있는 큰 거북이를 뜻합니다. 头는 머리를 뜻합니다. 独占鳌头는 큰 거북이 머리 위에 서 있는 것을 뜻하는데요. 오늘날에는 선두를 달리거나 일 등한 사람을 비유합니다.
下面我们试着来造句吧。他下围棋很厉害，在各种比赛中独占鳌头，没人是他的对手。
他下围棋很厉害，在各种比赛中独占鳌头，没人是他的对手。 마지막으로 오늘 공부한 고사성어를 복습해 봅시다. 独占鳌头,独占鳌头.
独占鳌头，独占鳌头。
오늘 공부한 独占鳌头 생활에서 많이 사용해 보세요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再见。